아, 날씨 좋네.
Almost instantaneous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주입니다. 오늘 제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교동에 또 새로 생긴 빈티지 샵이 하나 있거든요. 거기를 가려는데 가기 전에 제가 또 좋아하는 카페가 하나 있어서 거기서 커피 한 잔 먹고, 거기 또 크로플 맛집이거든요. 크로플 하나 먹고 그 빈티지 샵을 가보려 합니다. 갑시다. 여기입니다. 들어갈게요. 안녕하세요. 바닐라 라떼 핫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. 여기가 진짜 크로플 맛집입니다. 개 맛있어요. 여기 교동 오시면은 요지 와가지고 요 크로플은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. 저희는 이제 카페에서 나와가지고 디제이 하는 바가 있거든요. 대구에 교동에 있는데 제가 주말에 갔는데 음악을 괜찮게 틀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이제 그 디제이랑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그 디제이 분이 또 바로 위층에 빈티지 샵을 하더라고요. 오늘 그게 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요. 여기가 그 제가 말했던 그 에이에프라는 디제이 바. 여기 주말에 오면은 계속 디제이 하거든요. 시간대는 이렇게 여섯 시부터 한 시까지 하니까 시간 맞춰서 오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간단해요. 그냥 간단하게 딱 보시면 안에 그냥 칵테일 한 잔 먹으면서 노래 듣고 가기 딱 좋은 그런 공간이거든요. 여기는 추천드립니다. 저도 주말에 한 번씩 오거든요. 여자친구나 친구들이랑 간단하게 그냥 조용히 노래 들으면서 있고 싶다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 바로 옆에 이제 이 층에 이제 빈티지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단에서부터 향을 피워가지고 향초 냄새가 많이 나네. 여기 계단 좀 빡셉니다. 여기 계단 좀 높네. 디제이를 하시는 분이라서 이게 따로 뭐 디제이 하는 영상도 따로 있더라고요. 디제이를 하시고 매장 자체가 힙해요. 일단 전부 다 보면 약간 뭐 요렇게 포스터 자체도 뭐 슈프림도 있고 이렇게 큐빅 박힌 티셔츠도 있고, 요건 또 직접 제작하는 걸로 아는데 뭐 요런 것도 있고. 자, 옷을 한번 보겠습니다.
보시면 입구부터 이렇게 varsity 종류가 많거든요. 그냥 딱 지금 계절에 입기 좋은 varsity 라인들인데 이게 또 전부 다 약간 힙한 느낌이라서 뭐 컨버스 이런 것도 있고, 에비수, 에비수 요즘 또 바지가 또 다시 또 붐이던데 에비수 자켓도 있고요. 매장 규모도 좀 큰데 옷 종류가 진짜 많아요. 행거 지금 보이시죠? 완전 빽빽하거든요. 옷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. 응? 어, 슈프림 나이키. 어? 어, 슈프림 나이키인데 이거 이쁜 것 같다. 이런 좀 희귀한 매물들이 여기 많이 있거든요. 데님 종류도 보면 이렇게 패치 들어가는 것들 요즘 또 유행이잖아요. 이게 또 엉덩이에 이렇게 조그마한 패치 들어가 있는 거, 이런 패치 종류의 제품들도 많이 있네요. 음, 요런 또 에비스도 있고, 뭐 사이즈 맞으면 빈티지니까 사이즈 맞으면 그냥 가져가는 거죠, 이런 거는. 에비스도 있고, 아, 에비스가 유행이긴 하다. 에비스도 있고, 이런 건 또 착용해봐야 되거든요. 너무 귀여운데? 약간 이런, 이런 거 잘못 쓰면은 약간 도둑놈으로 오해받기 좋은데 색깔이 노란색이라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, 이것도. 이런 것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너무 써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이거거든요. 약간 라쿤 한 마리 잡은 느낌? 와, 진짜 따뜻하다, 맞지?
너구리 얹고 다니는 것 같다.
어, 진짜 따뜻하다.
약간 어디 족장 같아요.
솔직히 이런 거는 어디서 보기 힘들잖아요, 이런 제품들은. 이런 것도 지금 더 판매하는 것 같거든요. 솔직히 이런 건 일반 빈티지샵 가서는 못 보는 제품이죠. 이런 거를 이제 써보고 이제 만져볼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장점이죠. 잘 어울리나요? 다시 또 뜨고 있는 베이프, 어, 스투시도 있고, 칼하트 자켓도 인기 많잖아요. 딱 기본으로 돼 있는 이런 칼하트 자켓도 있고, 이게 또 크림이랑 피치스랑, 서울에 또 성수가 피치스 도원이라고 있잖아요. 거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협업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크림이랑 피치스, 뒤에도 크림이랑 피치스 이쁜 것 같다. 그리고 뭐 슈프림 자켓, 이런 게 진짜 희귀 매물이라고 부르는 게, 이게 서울에 압구정 가도 이런 제품들이 없거든요.
뭔가?
저랑 똑같은 걸 보셨네요.
음. 지금 내가 안에 패턴이라서 그런데, 아, 이거는 안에 그냥 티 하나 입고 딱 입으면 되겠다. 지금 계절에는 여기 위에 이제 아우터를 입으면 딱 될 것 같은데 핏도 딱 괜찮죠? 슈프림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. 막 슈프림 로고 있는 것보다 이런 게 더 이쁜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또 고등학교 때 그래도 노스페이스 입고 다녔거든요. 오랜만에 한번 또 입어봅시다.
등골 브레이커였나요?
사이즈가 딱이죠. 이게 근데 보니까 이게 좀 작아 비거든요. 여자 사이즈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아니면 숏하다든가. 요즘 또 숏한 노스페이스 많이 찾으니까.
가격이 어떻게 되나요?
이거요. 근데 노스페이스가 전부 다 금액이 다 십만 원이에요. 상태만 괜찮으면 싼 거죠. 지금 뭐 터지고 이런 것도 없는 거 보니까. 뒤에는 또 큰 사이즈가 있네. 딱 봐도 컵이네. 와, 옛날에 이런 컬러 입으면 진짜 좀 교복 위에 이런 컬러 입으면 멋쟁이였거든요. 저 어릴 때는 이제 노스페이스가 유행했으니까 이런 파란색, 빨간색은 그냥 기본 아이템이고, 이런 거, 이런 거 입는다? 그러면 이제 돈 좀 있는? 그리고 제가 camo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바지도 보면 알죠? 이거 camo 디자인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이런 진짜 밀리터리, 약간 우드랜드 느낌 나는 camo를 제가 진짜 좋아해서. 음. 이게 좀 카메라에 잡히나 모르겠는데 이게 어깨가 좀 살짝 뜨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깨가 좀 있어 보여요. 어, 이거 근데 이쁘다. 지금 스타일에 딱인데. 뮤직비디오 찍을 때 느낌?
이런 느낌이요?
음!
뒤에 언니랑 잘 어울리네요.
바지도 있어요? 네. 아, 맞네. 이 등이 똑같네. 근데 이거는 완전히 sagging을 해서 생각보다 이런 저지들은 다 작게 나온 거 보니까 여성분들 제품들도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. 이쪽에 보면 이제 옷 호린 것도 이렇게 걸려 있는 거 보니까 여성분들 제품도 많이 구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제가 돌아봤던 빈티지보다는 좀 힙한 것도 많고, 요즘 또 빈티지가 약간 인식이 약간 아메카지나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. 근데 그런 거보다는 좀 힙하고 좀 젊은 친구들도 와서 좀 보고 살 수 있게 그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교동에 조금 떨어져 있긴 한데 한번 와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사장님 완전 힙하시거든요.
옷은 추천되고 이 가게 또 들을 수 있게 이 좁은 가게에 스피커가 네 대 서라운드로 쏘기 때문에
아, 엘피도 들을 수 있게. 아, 그럼 꼭 옷을 안 사도 그냥 놀러 와도 되는 거네요.
놀러 오셔서
예, 보니까 소파도 많이 있더라고요. 예, 놀러 와가지고 그냥 사장님이랑 소통하고 노래 듣고, 또 디제이로도 유명하시잖아요.
노래 그쵸.
디제이 또 하시는, 디제이 하시니까 한 번씩 다들 시간 되면은 교동의 영감 빈티지.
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쵸. 어, 놀랍게도 영감 빈티지가 아닌 거 아세요?
어, 왜요?
가게 이름이 아닌데 노위로 바뀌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노위.
노위.
아, 네, 노위랍니다. 네. 이름이 원래는 근데 영감 빈티지인 거죠.
맞아요. 그거였는데 옮기면서.
원래는 영감비였다가 이번에 노위로 바뀌었다고 하니까 교동의 노위 한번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여기 힙한 친구들 막 와 있거든요.